네, 오늘은 잠언 21장 14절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좀 혼돈스럽습니다. 그것은 뇌물을 줘도 되는 듯한 뉘앙스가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것은 오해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뇌물을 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23장 8절에 보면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품의 뇌물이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품의 뇌물이라는 말은 뭐 품속에 숨겨놨던 어떤 뇌물 그런 것이 아니고요. 원어적 의미는 마음이 담긴 진실한 선물, 그런 의미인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결코 뇌물을 잘 사용해가지고 유경에서 건진받고 나아가서 출세를 위한 도구로 잘 사용하거라, 그런 의미로 준 게 아닙니다. 이것은 깨진 관계 회복을 위해서 마음이 담긴 진실한 그런 선물이 유용하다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부부관계나 또 자녀관계나 또 친구관계나 이런 인간관계 속에서 정말 그 깨어진 인간관계 속에서 진실이 담긴 선물이 피차 깨진 관계를 다시 연결해주는 촉매 역할을 정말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누그러지고 사실 이렇게 화목하게 되는 일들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모든 깨어진 관계마다 이렇게 마음이 담긴 선물 주면 관계 회복되느냐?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뭐 이렇게 진실한 선물을 주어서 깨진 관계를 회복하라, 그런 의미 정도로 주신 것이 아닌 것을 우리가 아시는데요. 그러면 오늘 말씀의 진정한 의미는 뭐냐? 그것을 알려면 복음의 관점으로 봐야 돼요. 인본주의적으로 단지 문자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말씀 주신 근본적인 그런 의미를 몰라요. 하나님이 말씀 주신 근본적인 의미를 알려면 복음적인 관점으로 봐야 됩니다. 복음적인 관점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와 원수 관계에 있는 우리와 화목하기 위해서 친히 그 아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밀한 선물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품의 뇌물인 것입니다. 아담 안에서 우리는 죄인 되었는데요. 모든 사람은 아담 안에 죄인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셔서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노하시고 맹렬한 분노로 심판하시고 이제 영벌에 처하게 하십니다. 이거 꼭 아셔야 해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죄에 대해서 타협이 없습니다. 눈 감으시는 게 없어요. 반드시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노하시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은 이렇게 공의로우신 분을 말씀하시면서 또한 사랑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신 하나님은 창세전에 그리스도를 예배해 두신 거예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인된 우리들, 진노 아래 있는 우리들, 맹렬한 분노로 말미암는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못에 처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그 아들을 통하여 구원하기로 이렇게 정하신 것이죠. 예. 그리고 이제 구약에 그 아들을 통해서 구한다고 약속하시고 신약에 그 예수님 오셔서 2000년 전에 이렇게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겁니다. 히브리서에 보게 되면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죄를 대신해서 하나님은 그 아들을 보내시고 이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짊어지고 그 피를 흘리게 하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보혈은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해 하신 거예요. 그 진노를 멈추고 그 분을 멈추게 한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피 안에서 우리와 이제 화목하기를 원하였던 겁니다. 그래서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우리가, 맹렬한 그 심판 아래 있는 우리가, 영원한 영벌 안에 처할 수밖에 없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내가 죄인된 거 회개하고 나의 죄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시고 삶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그 하나님이 주신 선물 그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 피로 말미암아 죄 사함 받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과 화목되게 되는 겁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하나님 앞에 원수를 행한 자인데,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인데, 예수 믿으면 하나님과 화목돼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물씬 받는 그런 이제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화목되기 위해서 주신 그 아들, 그 은밀한 선물, 그 품의 뇌물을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것이고, 반드시 그렇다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맹렬한 분노로 말미암는 심판을 받고 영벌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우리를 심판하고 영벌에 처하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주고 풍성케 하시는 겁니다. 그 마음이 그리스도 통해 나타난 거 아니에요. 그 선물 주심으로 나타난 거 아니에요. 그러므로 이 시간 아직까지 예수 영접하지 않은 분이 있다면 꼭 내가 죄인 된 거 회개하고 예수 하나님이 보내신 선물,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마음에 꼭 구주로 영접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들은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화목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것을 실감이 잘 안 오는데, 하나님과 화목된 관계라는 것은 하나님의 그 품 안에 안겨 있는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구원의 팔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제 그냥 우리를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그 품 안에 이제 우리를 구원하시고 꼭 지금 안고 있는 거예요. 절대로 이 안음에서 우리를 내어놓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알 때 항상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항상 주님과 교제 가운데 있기를 원하게 되는 겁니다. 빌립보서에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그러니까 그냥 항상 기뻐합시다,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합시다, 하나님 주신 명령입니다, 지키도록 합시다, 그래야지 우리가 온전한 성도입니다, 뭐 이렇게 나가면 곤란합니다. 그 다음 말씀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 믿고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과 화목된 자예요. 즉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자예요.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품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항상 주님만 기뻐하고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께만 감사할 수밖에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들은 내가 예수님과 하나님과 화목되었다는 것을 아는 게 중요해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그 품 안에 안겨 있다는 것을 아는 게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이걸 몰라요. 그러니까 그냥 좀 어려움이 있으면 막 염려하고 근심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까지 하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안고 있는데 누가 우리를 해하여? 누가 우리를 정죄하고 누가 우리를 송사하고 누가 우리를 죽일 수 있냐 말이에요. 사망이, 생명이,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피조물도 말이죠. 내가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데, 그리스도 안에 있는데, 우리를 해하려면 하나님을 해야 돼. 우리를 해하려면 그리스도를 해야 돼. 그리스도를 해할 자, 하나님을 해할 자 누가 있습니까? 없죠. 이 사실을 안다면 그러니까 어떤 위협이 있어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는 낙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구원의 주님을 찬양하고 그 주님을 감사하고 먼저 그분과 교통 속에 있고 그분의 인도함을 따르는 삶을 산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님과 화목된 상태인 것을 알면 이렇게 항상 주님을 감사하고 찬양하게 되죠. 그리고 그분의 인도함을 따르게 되는데 성령님은 이제 영혼들을 바라보게 하시죠. 그러면서 참 이렇게 예수 믿으면 죄 사함 받고 하나님과 화목되는데도 불구하고 이걸 모르기 때문에 여전히 자기 의로 삽니다. 다 죄죠. 아주 죄의 범법 가운데 있습니다. 이렇게 좀 죄를 범하고 살면 한 번 죽고 그 다음에 심판 받고 영벌에 처하는데 장님이 돼가지고 이걸 지금 모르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 장님이 있는데 앞을 못 보잖아요. 지금 한 걸음 하면은 낭떠러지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다고 합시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아, 장님 잠깐만! 하면서 그냥 장님 팔을 붙잡고 걸어가면 안 됩니다! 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지금 한 발짝 내디디면 낭떠러지에 떨어진지를 모르고 장님이기 때문에 지금 한 발짝 내디디려고 하는 그런 상황으로 영혼들을 바라보게 되죠. 성령의 인도함 받으면. 그래서 주의 마음으로 안 돼! 이게 뭐야? 회개하세요! 우리의 의로 계속 살면 안 돼요. 이렇게 내가 주인 되어 살면 안 됩니다. 그리고 그 팔을 딱 잡고 지금 글로 가지 않도록 하는 게 뭐예요? 예수 믿으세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아요. 죄사함 받아요. 하나님과 화목돼요. 하나님의 진노 안 받아요. 심판 안 받아요. 영원한 멸망의 자리에 가지 않아요. 이 세상에서 철저하게 보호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과 행복을 누리고 죽어도 다시 살고 부활해 갖고 영원한 하나님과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서 거하게 돼요. 이 천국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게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었는데 하나님의 사랑이셔서 그 아들을 이렇게 선물로 보내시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시고 부활케 하셨구나. 그 아들을 이렇게 믿게 하시고 믿었더니 나를 구원하시고 이렇게 나를 안고 계시는구나. 이 사실을 알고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이제 화목을 누리는 공급하는 그 평안과 행복감을 늘 누리시고 그 행복에 겨워서 그 평안에 겨워서 그 사랑에 강권되어서 그 성령에 이끌려서 이제 세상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이 은혜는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지금 허락된 거예요. 믿는 자들마다 차별 없이 주시는 이 구원의 은혜. 그러므로 이 구원의 복음을 영혼들에게 증거해서 저 세상 영혼들이 지금 예수 안 믿고 하나님과 원수 관계에 있는 영인들이 예수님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그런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잘 감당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